좋아요. 마지못해. 마지못해 하는 채널의 혜미니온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끌어안고 있는 어, 샴페인들을 조금 추천드리려고 해요. 일단 샴페인이라는 표현은 어, 버블이 있는 화이트 와인을 통칭하는 대명사처럼 저희가 어, 쓰이긴 하지만 사실 정확히는 그렇지 않아요. 프랑스의 쌍파뉴라는 지방에서 만들어낸 전통 방식으로 생산한 어, 스파클링 버블이 있는 화이트 와인을 그것만을 사실 저희는 샴페인이라고 부를 수 있고요. 나머지는 그 쌍파뉴 지방을 제외한 프랑스 지역에서 생산한 스파클링 와인들은 크레망이라고 불리고요. 그리고 스페인에서 재배하는 어, 포도 화이트들로 이런 스파클링 방식으로 양조한 와인은 까바라고 부르고요. 이탈리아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화이트 스파클링 와인을 어, 스푸만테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리고 그 이외에 신대륙 와인들은 그냥 스파클링 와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도 세 개는 샴페인, 하나는 클레망, 하나는 뉴질랜드 스파클링 와인이에요. 일단 하나하나의 시음평을 다 어, 자세히 말씀드리기 전에 이 다섯 개의 와인들을 간단하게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방금 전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샴페인 종류가 세 개고요. 이렇게 앙드레 끌루에, 그 다음에 니콜라 페아트, 그 다음에 요거 두이디몽, 이렇게 세 개는 샴페인이라고 써 있습니다. 보통 샴페인은 세 개의 어, 포도 품종을 섞어서 만드는 경우가 어, 일반적이에요. 뭐냐면 피노누아, 그 다음에 샤도네이, 그 다음에 피노 메니에, 요렇게 세 개가 있는데, 앙드레 끌루에 같은 경우에는 어, 요, 요 병이에요. 앙드레 끌루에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샤도네이 백 퍼센트로 만들어진 와인이라 어, 요 두 개의 샴페인하고는 아무래도 조금 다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빅토 엠마뉴엘이라고 써져 있는 끌레망, 그러니까 프랑스의 어, 쌍파뉴 지방이 아닌 곳에서 만들어진 요 와인은 어, 신기하게도 그 샤도네이를 베이스로 해서 요 토착 품종인 어, 자케르라는 포도, 포도 두 개 이렇게 섞어서 만들었고, 그리고 생클레어는 뉴질랜드 와인답게 소비뇽 블랑 백 퍼센트로 만들어진 스파클링 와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도 품, 같은 샴페인 안에서도 어, 들어가는 포도 품종도 다르고 그 다음에 다른 지역의 와인들도 제가 섞어서 골랐기 때문에 어, 굉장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한번 마셔보고 이 다섯 개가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지 다 맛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어, 요, 요 다섯 개가 다 맛있었으면 좋겠는데 한번 음, 보도록 할게요. 음, 한남동 와인앤모어의 와인을 사러 왔습니다. 와인 많이 있네요. 스파클링. 어, 먼저 말씀드린 요 세 개, 어, 상파뉴 지방에서 만들어진 샴페인 세 개를 시음을 해봤고요. 어, 마시면서 같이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이미 한 어떤 거는 반 이상 마셨고 어떤 거는 한 삼분의 일 정도 마셨는데 지금쯤? 음, 뭔가 느낌을 공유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다시 켰고요. 요 순서대로예요. 여기 있는 얘가 상파뉴 두이 리몽 이만 구천팔백 원짜리고요. 그리고 얘가 이번에 와인앤모어 십이월에 행사를 하는 니콜라스 푸이야트 컬렉션. 어, 원래는 오만 칠천팔백 원, 만 이천구백 원 할인해서 사만 사천구백 원이고, 그 다음에 앙드레 끌루의 상파뉴 그랑이 사만 팔천 원. 이렇게 해서 요 순서고요. 일단 칼라는 어, 처음에 설명드린 요거 상파뉴 두이 리몽이 가장 연해요. 어, 가장 연한 레몬색이고, 그리고 점점 끝으로 갈수록 진해집니다. 이게, 어, 영상에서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그렇고, 이 처음 두 개는 그래도 이렇게 보면 기포가, 어, 끊임없이 올라오는 스타일이고, 앙드레 끌루에는 이렇게 가만히 뒀을 때는 기포가 많이 보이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마시면서, 어, 차이점, 음, 제가 느낀 차이점들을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이 상파뉴 두이 리몽, 얘는 향에서는 그 저희 코스트코 가면 있는 사과 주스, 이렇게 원래 이렇게 뚱뚱한 사과 주스는 탄산이 없고 이렇게 길쭉하게 병으로 되어 있는 건 탄산이 있잖아요. 어, 탄산이 있는 사과 주스 향이 확 나요. 음, 향에서부터 굉장히 직관적으로 그 단향이 나고 기분 좋아지고. 근데 신기한 게 음, 맛에서는 단 뉘앙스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화사하고 발랄해요. 음, 그 배향? 어, 배, 복숭아는 아니에요. 어, 사과향이고 배도 서양 퍼석퍼석하고 향이 좀 떨어진 서양 배보다는 그래도 우리나라 배, 어, 육즙, 과즙 그런 게 조금 느껴질 정도 단향이 있는 그 정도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디저트, 음, 뭐 케이크 같은 거 많이 주문하시잖아요. 그래서 케이크, 쿠키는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아요. 어, 쿠키는 별로 안 어울릴 것 같고, 쿠키는 차라리 커피랑 날 것 같고, 그 시트지가 있는 케이크나 크림 종류가 있는 케이크, 그 다음에 크림이라고 하면은 그 티라미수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이게 온도가 너무 중요해요. 어, 너무 중요해서 저는 지금 아이스버켓에 넣고 빼면서 제가 원하는 버블감, 제가 원하는 산도를 계속 컨트롤하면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지금 최적의 온도를 찾았는데, 냉장고에 넣어. 어, 냉장고에 넣어서 아주 차갑게 만들고 오픈을 하면 일단 오픈하기가 쉽고요. 왜냐면 압이 떨어지잖아요. 어, 오픈하기 쉽고, 그리고 서서히 온도가 올라가면서 피어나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끝에 가면 약간 너무 온도가 올라가서 좀 풀어진 느낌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때 되면 술 취해서 잘 못 느껴. 어, 술 취해서 잘 못 느끼니까 그 중간 정도? 내가 한두 잔 마시고 기분 좋아지면서 한 세네 잔 정도 때? 세 번째, 네 번째 잔 정도 때에 어, 충분히 그 맛의 스펙트럼이나 기포감을 딱 느낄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고, 두 번째가 너무 말하고 싶어서 두 번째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음. 니콜라. 니콜라 이 아이는 원래는 거의 육만 원에 가까운 아이고, 처음에는 그렇게 느끼지 못했는데 향은 비슷해요. 단향이 나. 이 첫 번째 말한 이 루이디몽이랑 비슷하게 그 사과 주스의 향이 나요. 사과 주스의 향이 나는데 맛은 전혀 달라요. 어. 얘는 좀 이 차원? 그러니까 좀 더 플랫한 맛이 나요. 그러니까 딱 직관적이고, 음. 향은 단데 맛은 상큼해서, 근데 그 상큼함이 예상할 수 있는 상큼함으로 끝까지 가서, 어, 좀 처음 와인을 접하, 처음 샴페인 접, 그 접하는 사람들이 상상할, 상상할 법한 맛이라면은 얘는 향은 그런데 맛은 그 과수원의 맛은 아예 없어요. 음. 과일의, 과실의 향 맛은 전혀 없고 오히려 그 캐슈넛 딱 갓 구워냈을 때의 맛과 향, 그리고 캐슈넛 이렇게 씹어 먹고 입에 그 맛이 남잖아요. 그 고소한 맛. 그런 게 굉장히 많이 나요. 굉장히 많이 나고, 그리고 탄산이 좀, 좀 이따 설명드린 루디, 루이자도르에 비해서 좀 더 임팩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더, 더 탄산감이 느껴져요. 그래서 음식이랑 페어링할 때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처음에 딱 땄을 때는 좀 더 미네랄의 느낌이 많이 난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미네랄의 느낌이라는 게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상하게 그게 무슨 말이야 할 수 있는데, 나쁘게 말하면 좀 쇠맛이 났어요, 처음에는. 딱 오픈하자마자는. 근데 적정 온도를 찾고 조금 이제 decanting을 하고 나니까 그런 맛은 싹 사라졌고, 향은 사과 주스의 향이 나는데, 어, 그러니까 top note에서 사과 주스 향이 싹 나면서 미들 노트에서는 그 너츠의 향과 맛이 훅 나고, 마지막에 딱 끝날 때 그 되게 기분 좋은 신맛이 나요. 그래서 침이 입에 싹 고이고, 그러다 보니까 음식을 먹고 싶은 느낌이 들어요. 어, 고기도 너무 좋고, 너무 막 기름진 게 아니라면은 닭고기, 뭐 소고기, 그리고 너무 기름지지 않은 돼지고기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은 음, 느낌이 들고, 음식을 먹으면 얘가 마시고 싶어지고, 그다음에 얘를 마시면 음식이 먹고 싶어지는, 그러니까 얘는 딱 다이닝에 어울리는 샴페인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으로 요 앙드레 클루에, 라벨도 너무 이쁘고 고급스러운 앙드레 클루에는 방금 말씀드린 니콜라보다는 훨씬 더 섬세해, 훨씬 더 여성스러워요. 버블도 훨씬 잘 자라고, 저는 탄산음료 안 마시거든요, 평소에. 그, 저는 탄산음료 마시면 바로 딸꾹질해요. 어, 그래서 탄산음료 별로 좋아하질 않는데 얘는 너무 그 자잘한 탄산감이 있어서 그게 굉장히 기분이 좋고, 그리고 자잘한 탄산이 끝까지 가요. 얘는 강한 그 탁 그 버블이 터진 느낌이 처음에 좀 있고 나중에 가서 이렇게 좀 빠진다고 하면 얘는 자잘한 탄산감이 끝까지 가는 어, 그런 느낌이고, 얘랑은 좀 다르게 얘는 신맛이 맨 밑에 내려온다고 했잖아요. 마지막에 마실 입넘김이 다 끝났을 때. 근데 얘는 처음에 신맛이 싹 올라와요. 음. 그래서 그 신맛을 좀 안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처음에 약간 음, 이거 뭐지? 이렇게 하실 수 있고, 대신에 얘는 middle note, 그다음 베이스 노트, 그러니까 향수로 얘기하면 보통 middle note, base note라고 얘기를 하는데, 마시고 나면서 그 저희 토스트? 어, 그 빵 굽는 냄새 있잖아요. 식빵. 어, 식빵 굽고 난 냄새? 그리고 식빵 딱 먹고 나면 입안에 그 고소함이 남잖아요. 빵 먹은 어, 그런 맛이 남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신맛 레이어가 있고 마지막에 빵 맛이 남는다면 얘는 완전 반대예요. 처음에는 좀 더 nutty함, 그러니까 그런 캐슈의 맛이 나고 얘는 마지막에 신맛이 나요. 그래서 신맛이 처음에 오는 거를 조금 놀라하실 수 있는 분이면 얘를 조금 부담스러워 하실 수 있는데, 저는 기포감에 조금 더 예민한 편이기 때문에 어, 섬세함으로 치면 얘. 그리고 이 친구는 특정 음식과 페어링하지 않아도 그냥 와인 자체로 마시기에 좀 더 편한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식사가 끝나고 뭐 아예 그냥 호텔에서 와인을 그냥 딱 샴페인만 어, 기분 내면서 한 잔 먹고 싶다. 그럴 때는 저는 이게 훨씬 더 어, 상황 티피오 음, 예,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 향도 얘네 둘은 사과 주스 향이 난다고 했잖아요. 근데 얘는 사과 주스 향이 아니야. 얘는 확실히 그 사과 깎을 때 나는 사과 향 뭔지 알죠? 좀 더 fresh하고 좀 더 그 절제된 그 자연 그대로의 사과 향이 나고요. 이 편에서는 아, 처음에 인트로에 보여드렸던 그 프랑스 크레망, 그 다음에 이 편이 궁금하면 구독, 좋아요 이런 거 여러분들도 마지못해 구독.